오늘 주님께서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려 들어갔도다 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삭개오의 이야기입니다. 삭개오 이야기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한다면 다른 복음서에서는 등장하지 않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이 복음서의 이 자리에 이 이야기가 등장하는가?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또 이 누가복음의 저자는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를 하려는가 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것에 집중해서 이 말씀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히 한 사람의 변화에 대한 이야기 혹은 소외된 사람의 그 변화에 대한 이야기로만 끝날 것인가 라고 생각해 본다면 그것보다는 더한, 더 넓은, 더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삭개오에 대해서 먼저 나열해 본다면 오늘의 본문에서도 나타나고 있지만 어, 여리고라는 그 성에서 살고 있었던 한 사람이었었고 그는 부자였고 세리장이었습니다. 세리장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어, 고위직 관리라는 것입니다. 세리들의 그 집단에 있는 장. 세리들은 로마에 대한 세금을 입찰을 통해서 어, 따내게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이만큼 이 지역에서 얼마만큼을 내겠다라고 이, 이, 어, 어느 한 시간, 시점에서 입찰을 해서 그것을 받아들여지게 된다면 이 세리들은 돈을 버는 방식이 그 돈만큼은 로마에 내지만 그 이상의 것을 징수하는 것은 자기의 것으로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 입찰을 통해서 로마가 이 여리고, 이 여리고 땅에 일억이라는 돈을 우리가 세금으로 내겠다라고 한다면 로마는 일억이라는 돈을 받기만 하면 그 외의 돈에 있어서는 전혀 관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때 이 세리들이 삼억을 혹은 오억을 징수하든 로마에게는 일억을 내게 되는 거고, 삼억을 징수를 하였다면 이억은 자기들이, 오억을 징수했다면 사억은 자기들이 자기들의 주머니로 집어넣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수익 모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직업 자체가, 이 세리라는 직업 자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유대인들의 그 등골을 뽑아 먹어서 로마와 그리고 자신의 배를 불리는 역할을 가지고 있었던 직업이었고, 그리고 그가 부자라고 한다는 것은 그것이 많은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러기에 그가 매국노로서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동족의 피를 뽑아서 본인과 이 자기들의 나라를 식민지화 만들하고 있는 이 로마의 배를 불리는 사람들을 다른 그 같은 민족의 사람들은 도, 곱게 볼 필요가, 그렇게 보, 곱게 볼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삭개오라는 사람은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더욱더 악랄한 방식을 사용하여 세금을 갈취하고 또 스스로를 지켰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위치를 굳건히 하여서 동족을 힘들게 했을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그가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었기 때문이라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공공의 적이었던 그가 가지고 있었던 한 가지 특징은 키가 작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를 나타내는 특징이기도 하였죠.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많은 그 신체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신체적인 특징이 가지고 있는 성향이 그 삶 안에서 동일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키가, 그가 키가 작았다는 것은 아마도 성격이 급하다거나 혹은 여러 가지 움츠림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 직업과 그 신체적인 특징 때문에 아마도 사회적 배척과 소외와 경멸 속에 있었던 사람일 것이다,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렇다면, 그리고 이제 오늘의 본문을 살펴본다면 그가, 그가 가지고 있었던 한 가지 고민이 있었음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삭개오가 가지고 있었던 그 고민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나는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 라는 질문입니다. 비록 내가 매국노 취급을 받고 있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그렇게 매국노로서 돈을 벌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도 마찬가지로 유대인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자기의 삶은, 자기는 유대인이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평가는, 자기가 살아가고 있는 방식은 유대인의 그 구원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삶을, 그런 관련이 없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과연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가? 내가 과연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그것이 이 삭개오가 이 삶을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었던 두려움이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마침 당대에 매우 유명한 선생이었던 한 사람이 자신의 동네를 지나간다고 소문이 들려옵니다. 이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었는가? 죄인과 소외된 자들과 함께하였던 사람이었죠. 그리고 아마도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두려움에 대한 해답을 찾아줄 사람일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른 사람의 눈총을 보이, 보였기에 몰래 뒤로 들어가서 그렇게 눈에 띄지 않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 무리에 둘러싸인 그 한 사람을 보기 위해서 찾아간 것이죠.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시죠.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찾아오시고, 그리고 자기가 누구인지를 이야기하지 않았으나 예수님께서는 그의 이름을 부르시며 그를 찾아오셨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초대하지 않았으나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오셔서 내가 너의 집에 유하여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유명한 사람이, 이 유대 땅에 매우 유명해진 그 핫한 사람이 자기의 집에 오겠다라고 하였기 때문에 그는 예수를 영접했습니다. 그도 마찬가지로 유대인이었고 또 경제적으로 매우 어, 유복한 그런 환경이 있기 때문에 그 손님을 맞아들이는 것에 있어서 절대 거스를 게 없었죠. 하지만 그를 본 유대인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왜냐? 이 절대 가까이에서는 안 될 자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말을 꺼내게 되죠. 팔 절인데요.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빼앗, 속여 빼앗은 일이 있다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님께서는 삭개오에게 무언가 특별한 것을 바란 것도 아니었고 반대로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면서 예수님에게 무언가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에게 용서를 구하지도 죄 씻음을 바라는 것도 아니었으며 무언가의 회복을 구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저 그에게 내가 너의 집에 가겠다 이야기를 한 것이었을 뿐이고 삭개오는 그, 그 예수님을 맞아들였던 것, 이것이 오늘 일어났었던 일입니다. 근데 그 안에서 자발적인 행동의 변화가 이 삭개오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율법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레위기 말씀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다른 것에 부당한 이익을 혹은 피해를 끼쳤는 것에 대해서 자기가 네 배를 갚도록 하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결국에는 이 삭개오는 자기가 다시금 유대인으로서 살기를 바라고 그 위치가 회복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자, 자신의 재산의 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부정한 수익을 네 배를 갚는다는 것은 결국엔 그가 가지고 있던 현재의 신분과는 다른 삶을 살겠다라는 결단을 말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그가 부자로 살 수 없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결단을 보이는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야기하십니다. 구 절인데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한마디 문장은 삭개오가 가지고 있었던 그 불안함의 해결이 되는 한 문장입니다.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내가 유대인이다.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 내 집에 구원이 임하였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본문, 이 삭개오 이야기가 이 위치에 있는 것은 분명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로 십팔 장 구 절부터 나타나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의 연장선상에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삭개오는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세리입니다. 바리새인에게 공개적인 모욕을 당하고 있었던 것이 십팔 장 구 절부터 나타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십팔 장 십삼 절이 이야기하듯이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그런 취급을 받고 있었던 것이 삭개오가 가지고 있었던 직업입니다. 그러나 이 비유에서도 그리고 삭개오의 이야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 세리가, 이 삭개오가 의롭다 하심을 확인받은 것입니다.
또한 십팔 절부터 나오는 부자 관리와 삭개오의 비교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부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매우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죠. 그러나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삭개오의 이야기입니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법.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베드로가 우리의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라고 하는 그 말에 너희가 영생을 받지 못한 자가 없을 것이라고 하신 것처럼 나의 재산을 반을 나누고 네 배나 갚는 그 모습을 보이는 삭개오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른 자들과 같은 그 삶을 살아낼 것을 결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희생과 나눔의 대가로서 그는 구원을 확인받은 것이죠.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는 그 한마디를 듣기 위해서 삭개오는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하는 구원의 길로 가는 방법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기 위한 방법인 것이죠. 모든 것을 주님께 우선순위로 두는 것입니다. 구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의 본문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 구원의 주권자가 누구인지를 바로 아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구원의 주체는 우리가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 것에 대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는 바울의 편지에서도 마찬가지로 볼 수 있는 내용인데 율법의, 율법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의롭다 여겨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자 되심을 믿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 회개와 돌이킴입니다. 구원을 위해서는 죄를 고백하는 것이 필요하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에서 행동으로 돌이키는 그 삶이 따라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사함을 제공하는 일에 주권자이시지만 회개 없이는 구원이 있을 수 없습니다. 나의 죄를 고백하고 죄에서 돌이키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요구되는 구원의 조건입니다. 그러기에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삶으로 돌이키는 모습으로서 달라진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따라오는 한 문장이 있죠. 십 절인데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 함이니라.
결국엔 이것이 이 여리고에 굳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삭개오를 찾아오신 목적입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위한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소외되고 어렵고 무시당하고 상처받은 자들을 위하여 오셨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를 욕하던 다른 이들은, 또 세리들을 욕하던 다른 이들은 이미 율법에 통달하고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잃어버린 자들은 이미 그 범위 밖에 살아가고 있으며 그것이 내가 다시금 그 구원의 범위 안으로 들어갈 수 없을 것이라 낙담하고 있거나 그렇게 낙인 찍혀진 자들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절망과 어, 패배의식 속에서 살아갈 수 없는 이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들을 위로하시며 일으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 안에서 우리를 일으키고 우리를 세우시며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삭개오의 삶과 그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며 우리가 어떤 소망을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모든 것을 주님께 내려놓고 또 우선순위를 삼아 구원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믿으며 회개로 돌이킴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안에서 그 구원의 빛이 되어주시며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심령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며, 우리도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님의 그 의의 옷을 입혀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